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이더리움 클래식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자, 요즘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이 나타났었는데 이제는 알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메이저 코인까지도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미국에서 비트코인 ETF가 곧 출시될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데요. 자, 시장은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면 비트코인 직접 투자하기가 어려웠었던 바로 이런 기관들이 ETF를 통해 시장에 진입하게 되고 수요 증가에 따라서 가격도 상승할 것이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때문에 최근에 코인 시장이 좋아지고 있고 또한 주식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는 여기에 있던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다? 지금 금과 그리고 비트코인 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어요. 코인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영향도 여러분들 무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빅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 내년 2024년도 바로 이 반감기가 있죠. 자, 이 반감기 여러분들 5배, 10배, 20배 올랐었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뭐다? 이번에도 역시나 5배, 10배, 20배를 여러분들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지금 현재 구간은 뭐다? 아주 매력적이고 싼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요즘 비트코인도 급등이 나타나고 있죠. 자, 전체적으로 이제는 코인 시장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대장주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특히나 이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어요. 자, 이 박스권 안에 갇혔기 때문에 지금 박스권 상단에서는 밀리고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는 반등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아주 쉽게 매매할 수가 있는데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더라도 꾸준하게 수익 날 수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박스권 하단 부분이 약 한 2만원이고요. 박스권 상단이 이 3만원이기 때문에 무려 이것만 매수만 매도를 반복하더라도 여러분들 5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디에 위치에 놓여져 있죠? 바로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이제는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디까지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냐? 바로 3만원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3만원 도달했을 때보다 여러분들 우리는 매수가 아닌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단에 왔을 때는 매수로 대응하거나 이렇게 여러분들 패턴을 잡으면은 손쉽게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매수 타이밍을 어디로 잡아야 되냐? 일단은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이 박스권 하단 부근에 일단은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이 박스권 하단에 내려오면은 천천히 분할로 접근 가능하고요. 또 한 가지 매수 이제 방법은 자, 이 박스권 상단을 확실하게 돌파했을 때 그때가 두 번째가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는 게 있죠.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안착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뭐다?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조금 확실하게 돌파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여러분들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겠고, 지금은 어때요? 박스권 중간에 놓여져 있죠. 물론 여기에서 3만원까지 조금 먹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될 수 있으면 지금은 뭐다? 기보유자의 영역이다 라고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겁니다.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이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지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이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20% 5천만 원 이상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코인에 물려 있어서 고통받고 힘들어 하셨는데요. 결국에는 이렇게 큰 수익을 한번 달성하면서 드디어 이제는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봤던 거 이제 단번에 수익으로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요즘 급등했었던 캐리 프로토콜 20%로 1200만원 수익. 자, 그리고 스택스로 23%, 그리고 리플로 8%, 그리고 이더리움 8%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가장 핫했었죠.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리퍼리움. 자, 이 리퍼리움으로 무려 600% 이상 그리고 6천만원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결국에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믿어지지 않는 수익률 여러분들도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퍼리움뿐만이 아니라 뭐 스레스홀드 그리고 뭐 코박 토큰 50%. 자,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나는 거 정말 한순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 1초도 망설이지 마시고 이제는 저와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으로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한다라면은 여러분들도 바로 전 이분들처럼 이제는 손실 봤던 거 어떻게 된다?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놓치시면은 또 한 번 여러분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1초도 망설이지 마시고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